여러분, 에라이 더위야 물러가라. 얼씨구! 천개 우주 하나리요 세계조 땅세계제 국태민안 범변다시 와이어투 돌아들고 이시아냐면 등극시 삼각사 기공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궐을 짓고 대궐 앞에는 육주로다. 오영문 하강산에 각도가금을 마련할 때 왕신 청룡이요 동구만리 백호로당 종남산한 산대고 단천관악산 화산이 비청 동작강 수금마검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궁이라. 운야는 급여찬디 자기는 사반세계 남성은 다 부주로다. 해동은 대한민국 각대 각가정에 만사가 대인이라고 백사가 여인하고 망가 등가 잡순 소원성취 발언이라. 더위가 물러가라고 박수 치시고 얼씨구 짝짝짝짝 얼씨구. 상봉길경에 훌봉한 대로구려 만재수야 아헤 나누겨라. 아니열 사랑만 다시 쏘사 옹예 은미로다. 동동동 이 노래 들은 사람 다 잘 되라. 에헤이. 박수! 올씨구다. <laughs> 자, 이 곡은요, 여러분 잘 되게 빈다는 의미에서 비나리입니다. 우리 전통의 옛 어르신들, 조상신들이 모든 사람들이 마을에 잘 되라고 풍요와 다산을 기원한다고 해서 여러 풍물을 치면서 이 집 잘 되라, 저 집 잘 되라 하면서 했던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비나리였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가져가시고 더위 싹 잊어버리십시오.